프롬앤투 황금 전통 용돈 봉투 세트는 정말 특별한 제품이에요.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이 혼합된 이 세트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적합하게 고급스러움을 더해줍니다. 여러 고객님들이 이 봉투의 품질과 디자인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종이 재질이 튼튼하고 절대 싸구려 같지 않아서 받는 사람도 기분 좋게 받아볼 수 있답니다. 봉투마다 포인트가 다르게 들어가 있어 어떤 봉투를 선택하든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특히 봉투 닫는 부분에 부직포 찍찍이가 있어 돈을 넣고 닫기 편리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만족하셨어요. 메모용 속지도 함께 들어있어 특별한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점도 유용합니다. 가성비 좋은 이 세트는 여러 행사에서 활용하기 좋고 다음번에도 재구매 의사가 있다는 리뷰가 많았어요. 고급스럽고 실용적인 봉투를 찾고 계신다면 프롬앤투 황금 전통 용돈 봉투 세트를 추천드립니다. 꼼씨라라 고급 용돈 봉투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딱 맞는 제품입니다. 홍색과 청색의 조화가 아름다워 어떤 상황에서도 잘 어울리며 금박 인쇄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두툼한 재질 덕분에 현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10장이 들어있어 여러 행사에 활용하기 좋고 받는 분에게도 특별한 기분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께 드리는 용돈이나 결혼식, 졸업식 같은 중요한 순간에 사용하면 더욱 의미가 깊어질 것 같아요. 이런 고급스러운 봉투에 담긴 현금은 받는 분에게도 큰 기쁨이 될 것이니 다음 명절에는 꼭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반전 용돈 봉투 병풍은 정말 특별한 아이템이에요. 어버이날이나 생일 같은 특별한 날에 현금을 드릴 때 이 제품으로 분위기를 확 살릴 수 있답니다. 디자인이 고급스럽고 병풍 형태로 되어 있어 시각적으로도 매력적이에요. 다양한 문구 스티커가 동봉되어 있어서 받는 분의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지요. 또한 현금을 넣을 때마다 사랑스러운 인사말을 확인할 수 있어 더욱 감동적입니다. 사용 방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준비할 수 있어요. 종이 재질이 튼튼하고 고급스러워서 이벤트를 한층 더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배송도 빠르고 깔끔하게 이루어져서 고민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야말로 소중한 사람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는 멋진 선택이 될 거예요.